안녕하세요. 건강한 난자를 위해 어떤 음식을 먹어야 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. 먼저 항산화 성분이 풍부한 음식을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견과류, 베리류, 시금치와 같은 녹색 잎채소는 세포 손상을 막아 난자 건강을 돕습니다. 다음으로는 오메가 삼 지방산이 풍부한 음식을 추천드립니다. 고등어, 연어 같은 생선과 아마씨, 호두 등이 포함되는데 이는 호르몬 균형을 맞추고 혈액순환을 돕습니다. 또한 단백질 섭취도 필수입니다. 계란, 닭고기, 콩류 등은 난소 기능을 강화하는 데 효과적입니다. 여기에 엽산이 포함된 음식도 도움이 됩니다. 브로콜리, 아보카도, 통곡물 등을 즐겨보세요. 마지막으로 당분과 가공식품은 피하고 물을 충분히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올바른 식습관은 난자 건강뿐만 아니라 전반적인 생식 건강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. 임신에 성공하려면 건강한 난자가 배란이 되어야 합니다. 시험관아기 시술을 위해서도 건강한 난자를 키워내야지만이 임신에 성공할 수 있습니다.